오, 얼추 다가온 것 같은데.
여기 보입니까?
어머, 어머 깜짝이야.
우와!
어머, 얘네들 뭐야, 진짜 고양이가 있네? 마치 마중이라도 나온 것처럼 해변에 서서 제작진을 맞이하는 게 어머, 너무 신기하다.
고양이가 한 마리가 아니네요?
처음에는 한 마리였는데 새끼를 낳았나 봐요.
예. 뭐라?
아니, 그럼 보트에 올라탔네?
아, 데리고 갈까요? <laughs> 그냥 집에 데리고 갈까요?
<laughs> 진짜. 어, 나 이게 상황이 뭐지?
사람 전혀 무서워하지 않죠.
어, 얘 어떻게 이렇게 됐지? 여기 진짜 사람이 안 사는 게 맞아요?
예, 옛날부터 한 번도 사람이 산 적이 없습니다. 이, 이 섬에는.
아니, 그러면 이 무인도에 대체 이 고양이들은 뭐며 사람을 이렇게까지 잘 따르는 건 어떻게 설명해야 될까요?
야옹.
엄마, 개냥이보다 사람을 더 잘 따라. 아, 애교도 장난 아닌데요?
엄청 사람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.
우와, 그러게요. 그런데 어머야, 한 마리가 더 있어요. 아이고,
음, 양호.
엄마, 얘도 개냥이네.
웬일이야.
<laughs> 아니, 처음 보는 제작진에게도 낯가림이 전혀 없어요. 아이고.
음, 음.
<laughs>